와, 군주 멋있다 형들. 어, 나 이거 빨리 변신하고 싶어요. 와, 이거 간지나는데? 보자. 군주 여자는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와, 역캐릭 안 하길 잘했다.
Dance like there's no tomorrow.
방어랑 마방이 왜 이렇게 올라갔나? 방어랑 마방은 왜 올라갔냐? 자, 여기 어, 붉은 늑대 망토에서 방어가 일 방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붉은 늑대 갑옷에서 마방이 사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커츠의 투구가 방어가 일 방 올라가서 총 삼 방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금명이 여기 일 올라갔어요. 부츠에서는. 예, 그렇게 올라갔습니다. 다음에는 커츠 장갑 한번 볼까요? 나중에 커츠 장갑도 맞춰야 되는데, 물방 삼에 힘이 이제 이에 근댐 일, 어, 이런 식으로 됐네요. 어, 장비들 전체적으로 상향을 먹었고요. 붉은 늑대 세트를 세트 효과가 나왔으면 꼈을 텐데, 아직도 제가 봤을 때 어, 장갑에는 리덕이 생겼네요. 요거면 장갑도 할만하죠. 그 다음에 부츠는 아쉽게도 리덕이 없어요. 부츠는 마방이 올라가긴 하는데 글쎄요, 엄청난 메리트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마방이랑 이속이 올라가는 건데 아무래도 커브가 더 좋아 보이죠. 이거는 딱 봐도 마방이 인챈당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투구는 방어만 일로 올라간 걸로 알고 있는데 힘 이를 할 거냐 리덕을 일 할 거냐 이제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마방이 또 사가 붙었으니까 뭐 늑대 투구도 나쁘지 않습니다. 공호 한번 볼까요? 아르피어 가더도 바뀌었습니다. 공호의 투구 같은 경우에는 물방이 또 일 더 올라갔어요. 근데 요게 지금 일단 저희 창수가 들고 있긴 한데 요정 관련된 투구가 좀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하고 제가 공호 세트를 맞추는 것도 좀 괜찮아 보이긴 해요. 군주라서 몸빵을 하면서 하는 건 나쁘지 않긴 하거든요. 근데 공호와 세트 맞추기 너무 힘들긴 해요. 아르피어 가더 바뀌었는데 보여드릴까요? 아르피어의 가더가 원래 물방 일이었는데 물방 삼 됐고요. 그 다음에 int가 없었는데 int가 생긴 걸로 알고 있어요. 엠회복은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르피어 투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방어만 일 올라간 것 같은데. 자, 요 아르피어 투구는 주의 깊게 안 봤고, 제가 쌈룡이한테 선물한 이 각반이 방어가 일 올라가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마방이 인챈하면 생긴다고 했었는데 마방이 생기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대장, 대장의 가더라고 새로 나왔죠. 요겁니다. 옵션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한 번만 인챈하더라도 충분히 쓸 수 있게끔 배치가 됐네요. 자, 잡으러 가봅시다, 적들. 아, 맞다. 뭐 스킨 뭐 나왔다던데. 스킨 나왔나요? 오, 뭐야 이거. 와, 이거 빨리 모아야 되네. 빨리 나 이거 스킨 써보고 싶어 했는데. 어, 군주에, 어, 나 이거 처음 봤네, 생각하니까. 아, 이거 돈으로 사고 이런 건 없나? 나 빨리 사고 싶다. 월보 무조건 뛰어야 되네. 기대된다, 그죠? 군주 스킨 한번 볼까요?
와, 군주 멋있다 형들. 어, 나 이거 빨리 변신하고 싶어요. 와, 이거 간지나는데? 보자. 군주 여자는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와, 역캐릭 안 하길 잘했다. 역시 군주는 남캐지. 형님들, 군주는 원래 남캐지. 위대한 영웅왕 베포르주의 혈맹을 타고난 자. 어, 하지만 그 영광을 누리지 못한 채 살았다. 역캐로는 싫어요. 역캐 안 할 거예요. 이거 초보한테 역캐하면 호되게 혼난다고 전해주십시오. 기사는 여기사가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기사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리니지 기사가 아닌데? 오, 요마법사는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나왔다. 패션 모델 같네. 야, 역시 대대로 남요정이 뭔가 조금 후질근하고 요요정은 화를 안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글쎄요. 리넴 신화 변신인 것 같아요. 기사 보여드릴게요. 기사 설명 한번 읽어볼까요? 기사는 정의의 길을 걸으며 공평한 갑주는 명예의 검으로 맹세한 자. 뭐 별 내용은 없네요. 음, 별 내용은 없어요. 기사는 양검을 들고 있어야지. 양검 들고 있는 이펙트 있겠죠. 이쪽으로 하고 오리지널 스킨. 크, 군주. 남군주는 괜찮아요. 남군주는. 아, 근데 옷이 너무 뭐랄까? 너무 낡았다라고 할까요? 옷이 너무 낡았습니다. 아무래도 오리지널 버전이고 그냥 거의 무료 판매 스킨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